안녕하세요. 셀프 페인팅 강사 하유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만드실 거는 모니터 선반. 물론 기성 제품도 많이 있지만 내 손으로 내가 만들어 사용하면 더 뿌듯하겠죠. 에이스 홈센터 용산점이 좋은 게 목재 재단 서비스가 돼요. 내가 원하는 대로 목재를 잘라주세요 하면은 폭, 두께, 길이 맞춰서 잘라주세요. 지금 우리가 오늘 모니터 선반 만들 나무는 스프러스예요. 소나무. 오늘 칠할 거는 스테인. 페인트의 종류인데 페인트는 목재를 덮어버리는 거예요. 덮으면서 목재를 보호하고 발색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스테인은 목재를 덮는 게 아니고 목재 속으로 침투를 해요. 속으로 스며들어요. 그래서 목재를 보호해줘요. 얘 스테인을 여러 번 바르면 목재에 해충이 생기는 걸 방지를 하고 어느 정도 방수, 생활방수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물티슈로 그냥 오염이 생겨도 쓱쓱 닦을 수 있고. 근데 나무 결은 보이죠? 자, 결을 보, 결이 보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스테인을 많이 쓰고, 나는 저 결이 보이고 옹이가 보이는 게 싫어 그러시는 분들이 페인트를 많이 쓰세요. 근데 스테인은 침투를 해서 보호하기 때문에 페인트보다 덜 까져요. 까임이 별로 없어요. 긁힘은 좀 있지만 까이진 않아요. 요즘 나오는 수성 페인트들은 수성이지만 외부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게 나와요. 그냥 대문에, 철대문에 칠해놔도 비가 와도 안 흘러내려요. 옛날에 나온 저 에나멜 페인트처럼 냄새가 없어요. 옛날에는 뚜껑을 탁 여는 순간 휘발유, 그 휘발성 냄새들이 확 올라오고 뭐 새집증후군이다 그런 게 다 그런 성분에 의해서 생기는 건데 요즘에 나오는 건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바로 만들어서 바로 사용하셔도 잘 느낄 수가 없으실 거예요. 수성 스테인은 처음에 나무에만 칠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페인트가 칠해져 있거나 아니면 스테인이 칠해져 있는 곳에다가 스테인을 칠하면 얘가 흡수가 안 되겠죠. 스테인은 무조건 처음에 나무, 아무것도 칠이 되지 않은 나무에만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스테인 위에는 페인트가 사용이 가능해요. 페인트는 커버를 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스테인으로 모니터 선반을 만들고 나서 쓰시다가 아, 색깔이 질렸어, 긁힘이 좀 많아졌어 그러면 위에다가 페인트를 칠해서 recycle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지금 에이스 홈센터 목재가 되게 마감이 잘 돼 있어서 매끈한데 목재에다가 얘를 한번 칠하고 나면 지금처럼 이 매끈함보다는 조금 더 거칠어져요. 목재는 물을 닿으면 부풀어요. 그래서 까칠까칠해져요, 겉이. 사포로 다듬고 칠하고 다듬고 칠하는 과정을 여러 번 거칠수록 원목 가구가 비싸지는 거예요. 숫자가 써있죠. 숫자가 여기. 네, 삼백이십이라고 써있죠. 이 삼백이십이라는 게 뭐냐면 이 사포의 거칠기예요. 내가 사포를 사러 갔는데 몇 방을 써야 될지 모르겠다 할 때는 기본적으로 중간이 우리가 사용할 삼백이십 방하고 사백 방 두 가지가 가장 중간이에요. 한 번 칠하고 나면은 지금 같은 부드러움이 조금 사라질 거예요. 그래서 얘로 전체적으로 얼마나 열심히 사포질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제, 만들고 나서 누구께 제일 매끈매끈한지 그거에 따라서 가구의 퀄리티가 달라지는 거예요. 소가구지만. 자, 맨 처음에 할 일은 사포로 모서리를 다듬어 주세요. 이 모서리 만져보시면 모서리는 되게 날카로워요. 한 다섯 번만 왔다 갔다 해보세요. 한쪽만. 자, 그 정도만 해주시는 거예요. 첫 번째는. 그 다음에 이제 스테인을 칠할 거예요. 스폰지가 있죠. 얘는 이제 스테인 칠할 때 일반 이런 브러쉬보다 폼 브러쉬가 훨씬 더 편해요. 얘가. 왜냐면 얘는 결이 있어서 흡수가 골고루 잘 안 돼요. 근데 얘는 스폰지라서 한 번에 쑥쑥 흡수가 되게 잘 되는데 이렇게 붓처럼 나온 것도 있고 일반 스폰지로 네모나게 그냥 잘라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만큼 한쪽 칠해놓고 아 내일 다시 칠해야지 그러면은 내일 다시 한쪽을 양 전면을 다 칠해놓으면 이쪽은 더 진하겠죠. 그러니까 얘는 골고루 분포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고 결 방향으로 칠해 주셔야 얼룩이 덜해요. 얘를 찍을 때 푹 담그면 오면서 줄줄줄줄 흐르겠죠. 뚝뚝뚝뚝 떨어지면 얘가 이대로 또 자국이 남아요. 단면만큼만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어. 붓이에요. 똑같아요. 요만큼만 찍으세요. 여기 각도 있는 만큼만. 이만큼만 찍으셔도 충분하고 이것도 이대로 오면 뚝뚝 흘러요. 이거 흐르죠? 여기서 반드시 한번 훑어주고 자, 칠하는 순서는 이쪽 단면을 먼저 칠하세요. 이렇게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한번 쑥 펴주세요. 그 다음 이쪽 옆면. 이쪽 옆면은 잘 먹어요. 되게 잘 먹어요. 그죠? 부드럽죠? 자, 스테인은 흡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보세요. 제가 많이 찍어볼게요. 이렇게 찍으면 여기를 칠하고 나면 어떻게 되죠? 양쪽으로. 네, 이대로 놔두면 얘는 또 이대로 얼룩이 되는 거예요. 빨리 한번 쑥, 쑥 펴주기만 하세요. 자, 스테인도 페인트도 칠은 이 회가 기본이에요. 네, 페인트 칠할 때 뭐 몇 번을 칠해야 정석이다 이런 건 없는데 기본은 이 회. 한 번 칠하고 나서 건조하고 두 번째 칠하죠. 그러면은 결도 도드라지고 옹이도 도드라지고 결에 따라서 자세히 보시면 진한 부분이 있고 하얀 부분이 있죠. 결이. 칠을 여러 번 할 때마다 더 많이 올라오고 더 많이 코팅이 더 잘 돼요. 좁은 면 칠하고 나서 이 넓은 면을 한쪽을 칠하세요. 한쪽만 칠하고 가서 드라이기로 말리시는데 우리 칠하는 스테인이 물이죠. 네. 물이 열을 만나면 끓죠. 네.
이 표면에 있는 스테인이 드라이기를 너무 가까이 대면 보글보글보글 기포가 생기면서 그대로 굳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럼 표면이 매끈하지가 않겠죠. 멀리서 드라이기를 흔들면서 골고루 말려주세요. 두 번째 칠을 하기 전 사포. 네, 지금 이제 첫 번째 지금 이 표면의 느낌을 잘 기억을 해놓으세요. 두 번째 칠을 하고 났을 때 여기 절단면이랑 이쪽 표면이 어떻게 변하는지. 스테인 칠할 때 중요한 거는 결대로. 이게 제일 중요해요. 페인트는 덥기 때문에 결에 상관없이 칠해도 상관이 없는데 스테인은 결대로 칠을 해야지만 나중에 마감이 되게 예쁘고, 두 번째 중요한 거는 사포질 역시 결대로. 사포질을 이렇게 하죠. 그러면 나중에 두 번 칠하고 나서 표면에 사포 이 스크래치가 보여요. 안 보일 것 같은데 보여요. 이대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셨죠? 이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딱 하시려고 하면 손가락이 여기에 뜨거워요. 뜨겁고 손가락이 아프니까 좀 이렇게 면으로 해주세요. 면으로 잡아서 이렇게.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칠하지 않은 곳하고 칠한 곳을 같이 만져보세요. 이제는 전체를 다 해야 돼요. 자, 모서리를 여기 단면을 먼저 해주고 나서 단면을 양쪽을 해주고 나서 좁은 면을 하세요. 자, 요 정도로 하셔야 돼요. 스테인이 벗겨질 때까지. 요 정도로. 그리고 나서 면을 하시는데 면 어떻게 하라 했죠? 결대로. 결대로 요거를 문질러 주고 나서 만져보세요. 한 곳이랑 안 한 곳이랑. 요거를 느끼셔, 느껴보셔야지 사포의 중요성을 느끼세요. 자, 사포를 다 하고 나면은 사포질이 끝나면 물티슈로 이렇게 다 닦아주세요.
줄 사이에 구멍이 뻥 뚫려 있죠. 거기로 피스가 나와서 얘랑 붙을 거예요. 이렇게 도마처럼. 뭔지 아시죠? 얘는 목공 본드인데 흔하게 파는 목공 본드보다 얘가 더 빨리 마르고 강력하게 굳어요. 자, 본드 짤 때 여기 안에 줄 안에다가 짜는데 줄 안에다 본드를 꽉 채우면 안 돼요. 줄에서 최대한 안쪽에다가 얇게 짜시는데 여기서 만약에 너무 많이 짜면 얘를 놨을 때 얘가 누르면서 밖으로 본드가 다, 그죠? 터져 나와요. 요쪽 면이 있고 요쪽 면이 있죠. 그럼 내가 쳐다볼 면이 있겠죠. 더 예쁜 면을 내가 쳐다볼 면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올려주세요. 이렇게. 자, 다 하신 분들은 하셔도 돼요. 피스로 고정을 할 때 한 번에 훅 넣으면은 틀어질 수가 있으니까 천천히 위에서 누르면서 천천히. 자, 들리세요? 들리세요? 도크 기능이라고 더 이상 돌아가지 않게 하는 기능. 좋은 드릴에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어떠셨어요? 재밌으셨어요? 네. 네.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가구 만들기 에이스 홈센터랑 같이 해봤는데요. 지금 여기는 이제 목재가 내가 원하는 대로 절단 서비스가 바로바로 현장에서 가능하니까 오차가 날 일이 별로 없겠죠. 그리고 만약에 오차가 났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수정을 해달라고 하면 되고요. 너무 좋아요. 저도. 목공소보다 비싸지도 않아요. 그리고 목재가 되게 좋아요. 좋더라고요. 자, 앞으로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페인팅 강의 많이 재밌게 즐겨주세요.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